네, 안녕하세요. 코인레벨업의 조프로입니다. 오늘 날짜 3월 7일자 11시고요. 예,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할게요. 잠시만요. 요 화면 좀 틀게요. 오늘 아침부터 큰 급락이 왔어요. 이게 이제 이 2주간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이제 이런 차트를 계속 만들고 있는데, 잠깐만요. 차트 이따가 보여드리고, 이제 이 급등을 시키기 전에 이제 보통은 이렇게 이제 급락을 시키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패턴 유형들이에요. 강렬님 안녕하세요. 살아계신가요? <laughs> 너무 크게 급락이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항상 얘기를 드리는 게 이제 여유 시대를 항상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50% 이상의 여유 시대를 가지고 있어야지 이제 잘 매수를 하고 수익 중이더라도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와버리면 이제 한 번에 손실이 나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오늘 같은 케이스는 사실 별 이슈 내용도 없어요. 그래서 그거 한번 같이 한번 봐드릴 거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 저녁에 이제 그거 하잖아요. 서밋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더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제 한번 속보가 나온 걸 한번 보면, 일단 이제 비트코인 급락이라 해서 이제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되게 이제 시장의 기대치와 큰 이제 그게 없었다라는 거죠. 실망을 했다라는 내용으로 5%나 이상 급락을 시켰다고 합니다. 자, 이게 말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밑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내용은 요겁니다. 압수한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매도하지 않는다. 이건 뭐 기존에 원래 나왔던 내용들이고, 그리고 재무부, 상무부에서 납세자 부담을 늘리지 않는 방식으로 더 많은 비트코인을 확보할 방안을 마련할 권한이 있다. 그냥 권한이 있다라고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압수한 비트코인 외에 디지털 자산도 비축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요거 말고 그 밑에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추가 매입이 없다라는 말을 한번 했나 봐요. 그래서 그 밑에 한번 볼게요. 내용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다.
여기 밑에죠. 다만 압수 자산 외에 추가 자산 매입은 없을 것이라는 방침을 인해 시장의 투심이 급격히 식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트럼프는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렇죠? 처음부터. 근데 이제 시장은 오버해서 이제 반응을 했던 거죠. 오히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중요하지 않고 오늘 crypto summit에 모든 각 인사들이 다 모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인사들이 모였을 때 이제 중요한 발표를 그 모인 자리에서 아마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모인 자리에서 했을 때 크게 급등이 일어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우리가 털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자, 이거는 이제 개미 털기를 위해서 세력들이 장난질 친 거라고 밖에는 안 됩니다. 사실 이런 뉴스 기사거리들은 기사거리도 안 되잖아요. 뉴스 기사거리도 안 되는데 이거를 이제 올려가지고 한번 급락시키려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조사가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 조사가 들어오는 거에 대한 이제 대비책이라 보면 되죠. 얘네들이 세력들이 일부러 이런 작업들을 한 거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차트로 한번 가볼게요. 차트로 넘어가 보시면, 자, 1시간 봉 차트 아니야, 30분 봉 차트, 30분 봉 차트로 넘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여기잖아요. 여기가 8시 반부터 살짝 떨어지려고 하는 조짐이 보였는데 올렸단 말이에요. 아침에 올렸어요. 그쵸? 9시까지만 해도 올렸을걸요? 5분 봉 볼까요? 그쵸. 9시 10분까지만 해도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제 어제 저녁 내내 이제 하락을 이어주고 새벽 한 3시부터인가 4시부터인가 살짝 반등해서 올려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아마 내일 이제 중요한 이슈가 있으니까 이제 떨어뜨리고 나서 이런 조정을 주고 나서 이만큼의 조정도 꽤 큰 조정이었으니까 조정 주고 나서 이제 반등을 해주겠지 하고 매수를 했을 겁니다. 저도 매수를 했으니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계속 매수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매수를 해놓고 이제 기다린 거죠. 이게 올라갈 때까지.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아침에 살짝 이렇게 왔다가 급등을 이제 이렇게 급등을 시켜줬단 말이에요. 이만큼을 급등시켜주고 나서 이제 바로 윗꼬리 말고 그냥 훅 떨궈뜨렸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세력의 장난이라고 밖에는 얘기를 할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요런 차트를 만드는 것 자체는. 근데 워낙 많이 나오는 차트 모형들이라 대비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세력이 아니니까 세력들이 요렇게 장난칠 때는 이제 여유 시드가 있으면 대비가 돼요, 항상. 근데 시드가 없으면 대비가 안 되고 그대로 청산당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시드를 많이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 50% 이상의 시드를 여유분으로 가지고 계시고 하셨다고 하면은 요 밑에서 또 잡았을 겁니다, 아마. 저도 여기 잡았거든요, 또. 근데 보면은 여기서 인제 급락이 왔죠. 인제 기사가 뜨기 전부터 인제 이렇게 급락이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사가 한 25 분쯤에 기사가 떴거든요. 9시 25분쯤 기사가 떴으니까 이미 다 급락시켜 주고 나서 기사를 띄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읽어드렸던 기사는 한 요쯤에 나왔어요. 요쯤. <laughs> 한 10시쯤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반등을 할 때쯤. 한때쯤 이제 나온 겁니다, 기사가. 그러니까 이제 이미 세력들이 다 선반영 시켜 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작업을 한 거죠. 그죠? 개미를 다 털어내기 위한 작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급락시켰으니까 이제 다시 이만큼 거의 급락분을 거의 다 왔거든요. 그쵸? 그냥 그대로 다 반등을 시켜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개미 털기에 이제는 당하시면 안 되세요. 이제 이런 거에 청산을 오늘도 거의 한 6억 달러 가까이를 청산당했더라고요. 거의 매일같이 이제 10억 달러씩을 청산을 시키고 있어요. 누가 세력들이. 근데 이 세력은 거래소라고 보는 게 맞죠. 거래소. 그러니까 계속 거래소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거래소가 이제 이 그 혜택을 받는 주체죠. 이런 청산을 시켰을 때 수익을 가져가는 가장 큰 주체는 이제 거래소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래소가 인위적으로 요거를 만든 거라고 밖에는 인식을 할 수가 없어요. 요런 차트 모양들은. 그래서 이런 거래소나 이런 세력들의 빔에 우리는 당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떨어졌을 때는 여유 시드가 있었다고 하시면 여기서 매수가를 계속해서 들어갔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급락했을 때 저는 여기서부터 계속 들어갔거든요. 여기서부터 쭉쭉쭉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매수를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셨다고 하면은 여기서 물려있다 하더라도 다시 한 이제 평단가가 한 요 정도로 내려오거든요. 요 정도로. 그러면 다시 이제 수익권으로 들어오는 거죠. 요렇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당하지 않게끔 내가 자산을 운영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무튼 이제 지금은 천천히 올리고 있는 상태인데 요게 이제 지금 61선 저항대 맞고 있는 상태거든요. 잠깐만요. 지금 5분 봉이고 요거 30분 봉으로 가져가 볼게요. 아, 이번은 급락을 시키는 바람에 지금 하방 추세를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라 또 모르죠. 이렇게 해놓고 요렇게 급등을 시킬 수도 있죠. 요렇게. 자, 요렇게.
여기서도 보면 이제 여기가 언제냐? 3월 2일자잖아요. 3월 2일자에 요렇게 하방 추세로 내리는 척 하다가 이제 급등시켜 버렸잖아요. 요렇게 급등. 그러니까 이제 오늘 같은 케이스는 조금 오버해서 많이 빠졌어요. 사실은. 요렇게 뺄 게 아닌데 오버해서 많이 뺐거든요. 오버해서 많이 뺐기 때문에 다시 되돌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오늘 뭐 낮에 한번 차트를 계속 한번 보긴 봐야 되는데, 차트가 이제 힘이 죽지 않고 지금 요 저항대 와 있잖아요. 11선 저항대 와 있으니까 여기를 뚫어주고 뚫어주고 천천히라도 뚫어주는 흐름이 나오면 상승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거예요. 상승 흐름이. 그리고 나서 여기 전고점을 뚫어주게 되면 급등하는 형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쯤 라인일 것 같아요. 9만 달러 정도 라인. 예, 요 정도 라인을 이제 천천히 해서 뚫어주게 되면 이제 급등해주는 차트 흐름이 한번 보여줄 것 같다. 일단은 예상 흐름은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올렸다고 해서 정리하지 마시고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제 지금 구간 자체가 크게 큰 시간으로 봤을 때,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봉상. 큰 시간으로 봤을 때 급락시키고 나서 천천히 올리고 있는 차트 모양인 거거든요. 보시면 그러니까 아래 꼬리 달리면서 올리고 아래 꼬리 달렸고 아래 꼬리 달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차트 모양이 몸통으로 봤을 땐 요런 모양의 몸통을 만들고 있어요. 그쵸? 일봉상 모양이. 그쵸? 그러니까 오늘 힘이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 좀 틀려지겠는데, 얘가 오늘 힘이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면 이렇게 크게 해서 양봉이 좀 마감이 되면, 그러니까 내일 아침 9시까지겠죠. 아침 9시까지 양봉으로 요만큼 마감이 되면 요렇게 올라가는 차트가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 아래 꼬리가 달렸다는 거는 힘이 일단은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슈가 아닌데 이슈인 척 급락을 시켰잖아요. 요거는 그냥 페이크 급락이니까 어제도 얘기 드렸잖아요. 페이크 급락이 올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일부 익절하고 이제 하실 분들은 일부 익절하시고 이제 여유 시세를 남겨놓는 형태로 가져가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뭐 아니나 다를까 또 페이크 급락을 또 해줬어요. 이렇게 요렇게 급락시키고 지금 아래꼬리 길게 달렸으니까 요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요? 요렇게 아래꼬리 달렸으니까 여기처럼 이제 상승 흐름, 아니면 여기처럼 아래꼬리 달리고 상승 상승해주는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일단 차트 모양은 요렇게 가고 있으니까 조금 버텨보세요. 버텨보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일단 일봉상 흐름이 요렇고요. 주봉까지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자, 2시간 봉 한번 그냥 볼까요? 자, 이걸 좀 일단 지워버리고. <clears throat> 2시간 봉에서 자, 이거 좀 지워볼게요. 아, 중요한 위치긴 하네요. 지금 2시간 봉상. 1시간 봉 넘어볼게요. 아직 11선 밑에 있어서, 차트가 아직 11선 밑에 있어서 얘가 여기를 이제 뚫는 흐름이 나오려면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한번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만큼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올린 상태에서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와줘야지 요렇게 11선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 이제 준비를 하셔야죠. 얘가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면 올라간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만약에 횡보하지 않고 밑으로 떨군다 하면은 추가 매수한다 생각하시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자, 일단 요런 흐름이고, 한 30분 봉 볼까요? 30분 봉에서도 아직 못 올라탔구나. 15분 봉. 15분 봉에서는 지금 살짝 올라탔는데 힘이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힘이 아직 없어서 횡보를 조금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횡보. 요렇게 횡보를 가다가 이제 올리든지 살짝 떨구든지 아니면 더블자 모양을 만든 다음에 올리든지 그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케이스를 조금 생각을 해놓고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위치상. 일단은 그렇습니다. 횡보 아니면 요렇게 해서 올리든가 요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일단 이제 비트는 요런 흐름이고요. 자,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 자, 이더리움 2시간 봉으로 그냥 볼까요? 2시간 봉.
자, 이더리움은 워낙 급락을 많이 시켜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일봉상 저점 라인이 여기였거든요. 일봉상 저점 라인이 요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일봉상 저점 라인을 찍고 다시 이제 올린 거거든요. 계속 여기를 이제 계속 찍어주는 형태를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일봉상 저점 라인을 2시간 봉 다시 갈게요. 자, 여기 2000달러 라인까지 찍었잖아요. 며칠 전에 2000달러 라인까지 찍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 11선 밑에서 놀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오늘 아래 꼬리를 달았고 요 볼밴 하단을 한번 뚫어주고 나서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는 형태를 지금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옆으로 횡보, 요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옆으로 횡보를 하면 다시 상승시켜주는 힘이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오후 내내 하락이 아니라 횡보를 시켜주고 스토리를 한번 짜보면 횡보를 시켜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새벽 3시에 이제 회의하고 나서 crypto summit을 개최하고 나서 내용들을 한 5시나 한 6시쯤 발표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내일 한 새벽쯤에는 또 이렇게 올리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일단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이제 비트랑 일단 차트 흐름이 동일합니다. 현재 왜냐면 같이 급락을 시켰기 때문에 비트랑 차트 흐름이 동일하게 지금 가고 있는 상태예요. 봐야죠. 오늘 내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지켜보시면서 이제 하단에서는 요런 하단쯤에서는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예. 4시간 봉, 12시간 봉. 그렇죠. 아직도 바닥권에 있는 겁니다. 아직 지금 이더리움은 지금 일봉상 저점 라인 근처에서 지금 놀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아직도 다지는 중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그렇죠? 다지는 중에 있고, 얘가 기울기가 옆으로 완만해져야지 이제 올라가니까 옆으로 다지는 과정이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렇게 다지는 과정이 가겠죠. 오늘은 급등해 줄 수도 있고 오늘이나 내일에는 아무튼 요런 흐름입니다. 솔라나 볼게요. 솔라나. 솔라나도 같이 급락을 시켰죠. 얘가 4%, 5% 정도 급락을 시켰구나. 급락시켜주고 나서 지금 다시 11선을 타려고 하는 흐름인데 요거 지금 30분 봉이거든요. 2시간 봉으로 가져갈게요.
2시간 봉에서는 지금 여기 지지 라인에 지금 걸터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2시간 봉, 예, 여기 지지 라인에 걸쳐 있는 상태고, 4시간 봉 볼게요. 4시간 봉, 12시간 봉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더리움하고 그 솔라나는 지금 거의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차트상으로에서는 이제 바닥을 지금 다지는 과정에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더리움하고 솔라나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바닥을 잘 다지는 과정이 끝나게 되면 급등을 해주는 차트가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바닥권에서는, 바닥권이라고 하면 지금 현재 이렇게 계속 지지를 받는 요 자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런 자리. 여기서부터 요 밑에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고, 일단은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다시 오늘 어떻게 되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에 횡보를 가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떨어지면 이제 바닥 이제 밑에서 그냥 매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라나도 일단 요런 흐름이고, 리플이 사실은 조금 많이 급락을 시켜줬어요. 그러니까 원래 조금 이제 힘이 조금 버티는 힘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다른 어제 저녁에 비트나 이더가 떨구는 반면에 리플은 떨구지 않고 얘는 오히려 올려줬거든요. 올려주는 흐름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한 3% 정도 차이가 3, 4% 차이가 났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번 아침에 급락을 시키는 바람에 얼마죠? 한 7% 넘게 급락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쵸. 거의 한 8% 정도 급락이 나왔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8, 9% 정도. 그러니까 급락이 엄청 세게 온 거거든요. 세게 왔고, 이제 다시 이제 요 차트를 올려주고 있는 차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조정 줬는데 잠깐만요. 1시간 봉 비트 볼까? 비트가 떨어지니까, 비트가 지금 살짝 떨구니까 얘도 지금 떨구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옆으로 횡보를 좀 줘야지 이제 11선 옆으로 누우면서 올리는 차트가 만들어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봐야죠. 지금 요만큼 올려줬으니까 한 3% 올려줬으니까 옆으로 횡보하는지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를 두 가지로 일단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횡보를 하거나 오후 내내 횡보를 하거나 요렇게 해서 바닥을 다시 한번 W자 바닥을 만들거나 요렇게 일단 두 가지 패턴으로 생각하시고 접근을 하세요. 리플도 마찬가지고요.
자, 에이다도 급락을 얘도 좀 세게 줬습니다. 거의 한 8% 넘게 급락을 줬습니다. 에이다는 어제도 차트가 흘러내렸는데 얘는 흘러내릴 때 또 더 크게 하락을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에이다가 힘이 하락 힘이 좀 더 강하게 좀 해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흐름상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에이다는 조금 카르다노죠. 카르다노는 이제 매수를 좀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앞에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 비트, 이더, 솔라나, 리플에서 이제 좀 체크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변동폭이 조금 세다 보니까 좀 접근하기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자, 일단 그런 흐름입니다. 그런 흐름이고, 오늘은 좀 잘 대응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하고 내일까지. 내일 새벽에는 조금 자지 말고 아침 좀 새벽에 알람 맞춰서 일찍 좀 깨세요. 한 새벽 3시부터 좀 새벽 3시 반이나 한 4시쯤에는 깨어 있는 게 맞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조금 될 것 같아요. 자, 방송 이걸로 좀 마무리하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예, 성투하시고 항상 여유시드분 남겨두시면서 매매하시면 조금 손실 안 보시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